네, 지금부터는 코로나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에선 하루 코로나 환자가 백만 명씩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 전체의 구십오 퍼센트가 오미크론 변이 감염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화이자가 개발한 먹는 약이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며 구매량을 두 배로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김수형 특파원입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일월 일일까지 미국의 전체 코로나 확진자 가운데 구십오 점 사 퍼센트가 오미크론 감염자라고 추정치를 공개했습니다. 이제 미국의 하루 감염자는 백만 명 넘게 쏟아지고 있는데 사실상 거의 전부가 오미크론 감염이라는 얘기입니다. 코로나 입원 환자도 하루 십만 명씩 쏟아지면서 델타 변이가 우세종일 때보다 많아졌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감염 확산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지만 백신 접종으로 이겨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We're gonna see, as you all have been hearing, continued rise in cases. Omicron is very transmissible, transmissible variant, but you can protect yourself. Get vaccinated.
그러면서 화이자가 개발한 먹는 코로나 치료제 구매량을 기존 천만 명분에서 이천만 명분으로 두 배 늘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먹는 치료제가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The United States has more pills than any other country in the world, and our supply is gonna ramp up over the coming months as more of these pills are manufactured.
백신 접종은 더 이상 늘지 않으면서 오미크론 감염이 폭증하자 미국은 또다시 먹는 코로나 치료제부터 쓸어 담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김수영입니다.